외국인 매도에 의해서 증시가 많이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급락장에서도 영상을 잘 보시면 수익을 매일 낼 수 있는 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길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증시가 급락 나오는 이유를 알고 거기에 해당되는 종목을 매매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앞에서는 왜 국내 증시가 하락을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과 함께 심층적으로 알아보고 어떠한 종목군들이 혜택을 받으며 여러분들 계좌를 어떻게 운용을 해야 수익이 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실전 이익에 대한 부분을 진행을 해서 인증까지 여러분들 갈 수 있도록 한번 영상 잘 만들었습니다. 구독과 함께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힘받아서 내일도 상한가 드실 수 있는 시청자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증시가 급락 나온 이유에 대한 부분을 좀 보도록 하겠는데, 첫 번째는 미국의 금리입니다. 금리가 사실상 내려와야지 주식으로 돈이 많이 몰리는데, 미국은 처음에 3월 달에 금리를 인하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안 했죠. 6월 달에 금리를 인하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또 못한다고 하죠. 가장 중요한 거는 CPI, PPI, PCE 지표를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고 PMI 지표를 알아야 되는데, 지금 현재 얘기 드리는 모든 지표는 전부 다 물가 산정을 위해서 가장 중요한 지표들입니다. 그런데 이 지표들의 평균 프로테이지가 2.5%, 2.7% 정도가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미국이 원하는 금리 인하의 가장 중요한 조건이죠. 그런데 지금 현재 알아보면은 3.4 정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다가 3.0, 3.01, 3 밑으로는 일단 내려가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은 6월달까지 금리를 인하하지 않겠다라고 지금 현재 여러분들 주장을 하고 있고요. 이러면서 이 금리에 가장 중요하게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이 미국의 10년물 국채 수익률이라는 이야기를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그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전날에 여러분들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미국 증시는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국내 환율입니다. 금일 같은 경우에 환율이 1,400원 가까이 올라갔습니다. 물론 외환당국의 개입에 의해서 막판에 환율이 어느 정도 안정을 찾으면서 증시도 밑에 꼬리를 살짝 달고 약간의 반등으로 마감을 했지만, 이 환율 변동성은 여러분들 주식시장에 굉장히 중요한 영향을 끼칩니다. 특히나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또 환율이 1,400원으로 올라오게 되면 여러분들 코스닥의 대부분 기업들이 적자를 내게 됩니다. 물건을 많이 팔아도 흑자 도산이라는 이야기 들어봤죠? 흑자 도산을 하는 기업들이 여러분들 나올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요, 전쟁 리스크입니다. 지금 이란과 이스라엘의 전쟁이 다시 불거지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나면은 유가라는 게 올라가게 되는데, 유가는 어디에 가장 큰 영향을 준다? 물가지수에.
그렇기 때문에 전쟁 리스크가 나오고 유가가 올라가서 금가격이 올라가고 이런 사례들은 절대적 물가에 여러분들 도움을 주지 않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증시는 계속적으로 안 좋을 수밖에 없는 고충이 생기겠죠. 그러면서 외국인 수급입니다. 굉장히 여러분들 좋지 않았습니다. 지난주 일요일날 올려드린 영상에서 종합주가지수가 21선을 이탈을 했을 때 여러분들 시장이 어떻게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 영상을 보시고 거기에서 나는 어떠한 투자 습관을 가지고 투자를 하고 있는지, 그리고 지금 이틀이 지났습니다. 이틀이 지나고 코스피 증시가 계속적으로 급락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김 대표가 추천한 우량한 포트 종목 역시 내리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폭락장 며칠 동안에 상한가를 포함해서 여러 종목을 급등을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대박입니다. 이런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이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수익의 길이 있고 앞으로 시장이 안정을 찾았을 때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분명히 수익의 답과 희망을 찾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외국인 수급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지수인데요. 외국인들이 오늘만 선물에서 1조 1천억이라는 돈을 매도했습니다. 누적으로 보면은 순매도가 6천억이 잡히는데요. 그보다는 일주일 동안에 외국인들이 3조 원 선물 매도했습니다. 3조 원을 선물을 매도를 한다는 얘기는 그만큼 환 리스크를 어느 정도 외국인들이 선물로 헤지를 건다는 얘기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현물보다 큰 시장이 선물이고요. 선물보다 더 큰 시장이 외환시장입니다. 외국인들은 이 외환시장의 어떤 이 환율을 움직이기 위해서 선물을 많이 활용합니다. 당연히 외국인들이 선물을 매도를 했다는 얘기는 원화를 달러로 바꾼다는 얘기죠. 원화를 달러로 바꾼다는 얘기는 원화가 강세일까요? 약세일까요? 당연히 원화는 약세이겠죠. 원화가 약세가 나타난다는 얘기는 증시에 좋을 게 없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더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희망이 있습니다. 외국인들이 코스피에서는 이틀 동안에 4천억, 누적으로는 7조 6천억이라는 돈이 삼성전자, 하이닉스를 중심으로 해서 매수를 계속적으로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증시를 뭐라고 얘기하죠? 프로그램 급락장세, 웹도둑 시장, 선물 시장이 현물 시장을 장악하고 있는 시장이죠. 변동성이 굉장히 커지는 시장입니다. 여기서 과연 여러분들 어떤 대응을 해야 될까요? 뒤에 화면에서 준비해왔습니다. 관심 종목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김 대표는 반도체를 많이 매매를 하고 있는데 반도체 주식 많이 하락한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김 대표가 상한가를 수익이 낸 주식 DI 같은 경우 오늘 15% 빠졌습니다. 이걸 보면서 느끼는 점들은 JMB 어저께 상한가에 매도를 했는데 오늘 18% 빠졌습니다.
DIJNB는 왜 많이 빠졌을까요? 다른 반도체에 비해서 많이 올라갔으니까. 그렇습니다. 급락장세에서는 아무리 좋은 주식이라도 시세가 연속되지 않을 가능성이 되게 높고요. 단기간에 많이 오른 주식은 분명히 많이 하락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들이 매매를 할 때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는 관심 종목을 만드는 것도 중요하지만 전략을 내가 매수를 했는데 주식이 많이 올라간다. 매도해야 됩니다. 여기서 전략 하나 더. 오늘 오후 3시와 3시 반을 주목해야 됩니다. 오후 2시, 3시, 3시 반 증시가 반등하지 못했습니다. 이럴 때 전략은 관심 종목을 만들어 놓고 무조건 현금 비중을 30% 이상은 종가 기준으로 가져가셔야 됩니다. 또는 소액 계좌나 불가피하게 현금을 만들지 못하신 시청자분들이라면 아침을 여러분들 적용하세요. 아침 9시와 9시 반에는 주식을 가급적이면 매수를 하지 마시고 매도에 힘써 주세요. 어차피 증시가 급락이 나오면 여러분들 주식은 많이 빠집니다. 어저께 김 대표가 많은 수익을 내고 매도를 했던 주식, 수익을 내지 못하고 매도를 했던 주식, 오늘 더 많이 빠졌습니다. 금요일 날에 급등이 나왔던 주식, 금요일 날에 김 대표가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 방송을 했죠. 거기에 추천한 주식이 상한가가 나왔는데 그 주식 어저께 오늘 안 좋았습니다. 김 대표가 포트로 에이직랜드 좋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에이직랜드 이틀 동안에 8% 빠졌습니다. 무슨 얘기를 드리고 싶냐? 무조건 당일 매매에 집중하시고 지수 선물이 많이 내려가는 오늘 같은 경우는 2시 반부터 3시 반까지 가급적이면 주식을 거래하지 마세요. 그리고 아침에 가급적이면 주식을 먼저 매도를 하고 매수를 나중에 하세요. 그래야 여러분들은 앞으로도 계좌에 손실 없이 수익을 많이 내실 수가 있습니다. 폭락장세 관심 종목 만드는 법. 관심 종목 만드는 법은 첫 번째 차트 설정법. 나만의 차트 구성을 만든다. 김 대표는 21선 골든크로스에서 돌파 나오는 종목을 평균적으로 급락장세에서 굉장히 좋아합니다. 두 번째는 장폭락 이후에 수혜를 볼 수 있는 종목을 찾는다. 오늘 추천주 구리 가격이 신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신진 SM이 구리를 대체할 수 있는 비철금속을 개발 중에 있다고 합니다. 구리 가격이 너무 비싸니까 그걸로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구리 가격 신고가를 보고 신진 SM을 살 수 있는 능력. 전일 같은 경우도 시장은 안 좋았지만 미국 텍사스의 삼성전자가 60조 원을 투자를 하고 9조 원 정도를 미국 정부로부터 환급을 받습니다.
대표적으로 주도주가 JM입니다. 어저께 상한가 당했습니다. 세 번째, 강세 종목군 안에서 차트 우량주를 찾아라. 거래가 폭증한 주식. 오늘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관심 종목. 관심 종목에서 거래량 폭증 종목이 어떤 걸까요? 모바일 어플라이언스, 제주은행, 코리아 FT, 센즈랩, 빅텍, 스페코, SB소프트, 지난주 금요일에 상한가 먹었던 주식이죠. 덕성, G2파워, 대성하이텍. 뭐 밑으로 보면은 뭐 메가스터디도 평상시보다 많이 늘었네요. 사피엔 반도체, 네페스, 엑시콘. 지금 이런 종목군들이 거래가 많이 늘었습니다. 신진 SM 같은 경우도 2600만 주로 거래량 순위 넘버4 상한가 당하잖아요. 관심 종목을 이렇게 구성하는 겁니다. 보유 종목 차익 실현한 종목 중에서 강세를 보이는 차트 우량주를 찾아라. 역시 거래 급증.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 중에서 차트가 우량한데 종목 중에 강세를 보이는 종목이 있을 거예요. 오늘 IMT 장중에 10% 넘게 급등 나왔죠. 오늘 또 수익을 챙겼습니다. 테스. 오늘 장중에 추가 어저께 상한가는 못 드셨지만 테스로 수익 많이 드셨어요. 그 오늘 또 변동성 나오잖아요. 필옵틱스, 데이터 솔루션 이런 것들. 내가 매도를 했거나 차익 실현했는데 차트와 수급이 너무 좋은 거예요. 이런 걸로 관심 종목을 만들어 나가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결과 신진 SM 상한가 같습니다. S바이오 계속 보셔야 됩니다. 대성하이텍, SD시스템. 지금 현재 코스닥에서는 오늘 이런 주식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필옵틱스. 거래소에서는 덕성이나 제주은행이나 뭐 이런 것들이 좋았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시세가 연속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 화면에 딱 보여드린 거는 오늘 중에 좋은 주식이지 이 주식이 결단코 내일 다시 좋아질 주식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일괄적으로 이런 주식들을 매도를 하고요. 내일은 내일 좋아질 가능성이 있는 주식에 대해서 우리가 계속 공부를 해나가는 겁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다시 한번 시장이 너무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그동안에 여러분들에게 반도체 많이 수익을 드렸고 반도체 공부를 굉장히 많이 시켜드렸습니다. 오늘 공부를 해보는 거는 해지매매입니다. 어저께도 주말을 통해서 가르쳐드렸는데 시장이 안 좋을 때 작은 돈이라도 조금 사보는 겁니다. 해지매매는 주식시장이 급락을 할 때 원인 제공한 수혜 종목을 찾아라. 지금 여러분들 급락 왜 나왔죠? 금리 때문이잖아요. 금리, 고금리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주식. 지금 현재 고금리 상태에서 구리 가격이 신고가 올라오고 있잖아요. 구리 관련주. 여러분들 금리가 내려가지 않고 물가가 계속적으로 지금 고공행진 중이라면 이 인플레이션 수혜 업종을 찾아라. 뭐 이런 것도 여러분들 헤지를 걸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전쟁이 납니다.
전쟁이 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전쟁이 나서 유가가 올라가서 이 물가가 치솟는 게 중요한 거예요. 금리를 내리지 못하니까. 관련주가 뭐가 있을까요? 오늘 스페코 여러분들 추천했습니다. 빅텍, 스페코 전쟁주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예, 흥구석유, 중앙에너비스, 동방, 흥아해운, 신진SM. 오늘 신진SM 여러분들 오늘 추천주, 에코바이오 어제 추천주. 큰 수익을 내지 못할지언정 이런 주식들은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수익 기회를 많이 줄 수 있는 주식입니다. 이런 종목을 관심 종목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오늘 스페코와 신진SM을 여러분들께 해드렸습니다. 신진SM 상한가 나왔고요. 스페코 오늘 6% 정도 두 번의 이익을 챙길 수 있는 매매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는 스페코인데 돌파 패턴이죠. 갑자기 지금 차트와 무관하게 그냥 상한가까지 가버린 거예요. 세력들도 돈을 많이 날렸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런 개별주를 그냥 뜬금없이 상한가를 만들어요. 이번 주 내내 신진 SM이 한두 번 정도 더 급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단타 급등을 매매하시는 분들은 이런 신진 SM 다시 보셔야 되고요. 스페코 보셔야 됩니다. 근데 저는요, 개인적으로 차트를 보면 스페코가 훨씬 더 마음에 듭니다. 이유는 뭐라 그랬습니까? 기술적 지표로 관심 종목을 찾아낼 때는 무조건 거래 급증을 봐야 된다. 앞에서 여러분들 거래 급증이 이렇게 나왔죠. 이렇게 급등이 많이 나왔어요. 그리고 요 앞에서 전고점이 상한가 돌파가 한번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 돌파 시도를 하고 있죠. 오늘 장중에 10% 넘게 올라왔지만 본격적인 폭등에 대한 분위기는 아직 나오지는 않았다고 봅니다. 지금 현재 주가 지수는 이 선물의 변동성이 좀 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환율이 여러분들 역사적 1,400원 들어봤어요? 여러분들 근래에 한 번도 못 들어봤을 거예요. 근데 1,400원 너무 무섭습니다. 당분간은 주가가 올라가도 변동성, 주가가 내려가도 변동성은 분명히 나옵니다. 김 대표 매니아들, 또 수백 명, 수천 명 되는 유료 회원 여러분들, 어차피 여러분들 지금 좋은 주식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반등이 나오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주식 중심으로 급등이 나올 겁니다. 제가 한 말씀만 드릴게요. 주도주와 비주도주의 차이가 무엇일까요? 미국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미국 이야기를 드리면요, 어저께 엔비디아 2% 빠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미국에서 테슬라 악재 나오면서 이 직원 감소시킨다면서 5%가 넘게 빠졌습니다. 내려갈 때요, 테슬라는 5% 빠지고 엔비디아 2% 빠집니다. 증시 올라갈 때요, 엔비디아 5% 올라가고 테슬라 1%도 못 올라갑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주도 업종과 비주도 업종의 차이입니다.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문제는 전기차를 많이 물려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지금 전기차 여러분들 많이 빠졌죠. 근데 지금 증시가 안 좋으니까 또 빠집니다. 에코프로 BM입니다. 에코프로 BM 여러분들 오늘 어때요? 오늘도 빠집니다.
물론 많이 빠지진 않았어요. 그런데 여러분들 봐봐요. 계속 빠집니다. 낙폭과대죠. 물론 에코프로비엠은 그나마 시총 상위이기 때문에 분명히 반등 나올 거예요. 대다수의 이 전기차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전기차 한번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금양을 눌러볼게요. 어때요? 앞전에 여러분들 딱 한 번 기회가 있습니다. 상한가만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그거를 다 그냥 여러분들 회수시키면서 급락 나와요. 근데 금양을 길게 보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금양을 10만원 이상에서 많이 묶여 있을 겁니다. 15만원, 19만원을 기준으로 보면 거의 한 60% 빠졌어요. 느끼는 바가 있죠. 내려갈 때는 동반해서 똑같이 내려갑니다. 올라갈 때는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동일하게 올라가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주도주, 반도체의 주도주, 제가 지금도 끝나지 않았다고 믿고 있는 한미반도체를 대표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여러분들 하락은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누가 봐도 급등주죠. 차트가 여러분들 많이 이탈하지 않죠. 이게 바로 주도주와 주도주 아닌 종목의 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급락장세에 희망과 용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은 수요일 날인데요. 긴급하게 내일은 전체 회원 여러분들을 모시고 오픈 방송으로 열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오픈 방송 오셔서 돈 내야 됩니까? 저는 회원이 아닌데요. 이런 분들이 계세요. 김 대표를 우연치 않게 또 김 대표를 오랫동안 알고 계신 분들 급락장세에 분명히 이겨내셔야 됩니다. 그 희망을 드리고 싶습니다. 내일 8시 50분에 김 대표의 돈이 좋아 유튜브 통해서 여러분들 만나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해주셔야 될 거 준비물 뭐예요? 핸드폰, 영상 볼 수 있는 채널, 그리고 집중해 주세요. 이익 나시면 좋은데 돈을 쓰세요. 그리고 인증해 주세요. 그거면 됩니다. 내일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